안녕하세요. 향수를 만드는 퍼퓸힐러입니다. 오늘은 페로몬 향수를 만들 건데 여기 십오 밀리리터짜리 향수 그리고 십 밀리리터짜리 향수에서 총 두 가지 향수를 만들 거예요. 어, 페로몬 향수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의 기본적인 특징은 애니멀릭한 감성이 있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이런 머스크라든지 아니면은 화이트 머스크라든지 그리고 비버, 이거 말고도 다른 향료도 있긴 한데 오늘은 머스크라든지 화이트 머스크, 비버를 어, 활용해서 남자들이 사용하기 좋은 페로몬 향수를 만들 거예요. 일단 첫 번째 향수의 주제가 되는 거는 두 가지인데요. Orange blossom하고 citron, 유자가 포인트인 향수를 만들 거예요. 어, 되게 상큼상큼하면서도 묘하게 그 분위기 있는, 뭔가 끌림 있는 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들어가는 향료는 top note의 citron, 리슬링, 그리고 클로브, 정향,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가고요. middle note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orange blossom, 그리고 대나무, bitter orange floral, 그리고 은방울꽃, 일랑일랑, 그리고 시나몬, 이렇게 middle note 들어갈 거고요. last note에는 머스크하고 비버, 그리고 모스, 마지막으로 tuberose가 들어가요. 일단은 여기서 섹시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 향료들을 몇 가지 어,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대표적인 게 일단 머스크, 그리고 비버, 그리고 마지막으로 tuberose. 이 last note 세 가지가 성적인 매력을 어필하는, 어, 향료 중에서 대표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 세 가지 선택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middle note에서는 이 일랑일랑, 이 일랑일랑이 되게 성적인 매력을 어필하는 향료로 되게 매력적인 향취를 가지고 있어요. 어, 평소에는 그렇게 자주 사용하진 않고요. 뭔가 성적인 매력을 어필할 수 있는 향수를 만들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클로브로 포인트를 줄 건데, 클로브의 특징은 전체적으로 되게 이미지가 선명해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좀 더 자극적인 느낌, 뭔가 좀 더 강한 인상을 줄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리슬링은 화이트 와인의 하나라고 알고 있는 건데요. 어, 저는 술은 잘 모르지만, 음, 공부하면서 알게 됐던 게 이제 화이트 와인의 아주 고급스러운 품종으로 있고 사람들한테 되게 산뜻하고 sweet한 느낌을 주는 그런 향이라고 알게 되었어요. 음, 지금 사용하는 것도 보면은 네, 공부했던 것처럼 되게 달콤하고 산뜻하고, 어, 가벼우면서도 되게 어른스러운 분위기가 있어서, 어, 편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트론은 유자인데, 이거는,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도 한데 그 유자의 감성이, 어, 주관적인 관점이긴 하지만, 제 주관적인 관점이긴 하지만 유자 향이 되게 익숙하면서도 뭔가 유니크한 느낌이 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orange blossom과 대나무로 조금 더 편안한 인상의 남성미를 주는 거고, bitter orange floral과 은방울꽃으로 전체적인 body감을 좀 더 풍성하게 연출하고, 이 계피가, 이 시나몬이 이번 향수를 조금 더 특별한 느낌으로 만들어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다시 정리한 다음에 일단 기본적으로 첫 번째 향수는 이 비버의 감성을 어필해서 아주 근사한 페로몬 향수를 만들 거예요. 뭔가 무거우면서도 무겁지 않고 가벼우면서도 가볍지 않고 진하면서도 진하지 않는 되게 몽환적인 느낌의 향을 이 비버로 연출을 할 거예요. 어, 향은 그렇게 이쁘진 않아요. 그러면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머스크.
머스크는 사향이라고 하면, 머스크는 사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향료인데요. 기본적으로 라스트 노트에 있어서 되게 선명하고 무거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향료예요. 보통은 향수의 성숙한 느낌을, 뭔가 안정적인 느낌을 연출할 때 많이 씁니다. 머스크가 안 들어간 향수가 보기 어려울 정도로 머스크는 정말 잘 쓰여요. 그리고 두 번째로 비버. 애니멀 향료들은 많이 넣지는 않아요. 너무 자극적인 것 같아서 아무리 좋아도 넘치게 쓰면은 향수로서 이쁘지 않더라고요. 향수를 만드는 사람의 감성에 맞춰서 조금 더 넣을 수도 있고 조금 덜 넣을 수도 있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그 향수가 완성됐을 때 느껴지는 조화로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애니멀 노트는 딱 필요한 것만큼만 과하지 않게 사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라스트 노트에 tuberose를 넣고요. 이렇게 해서 라스트 노트 네 가지를 다 넣었습니다. 이제 미들 노트에 orange blossom. 오렌지 꽃의 싱그러움과 향긋함, 그리고 은은하게 전해지는 달콤함이 되게 기분 좋은 향료예요. 저는 여름보단 가을에 더 많이 쓰여요. 어, 요, 요.
가을에 좀 더 풍성한 느낌이 orange blossom으로 쉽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여름에는 좀 더 맑고 깨끗하고 싱그럽다고 하면은 가을 향수는 좀 더 풍성하고 sweet하고 뭔가 좀 더 더 매력적인, 그래서 여름보다는 가을에 orange blossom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물론 뭐 절대적인 기준이 있는 건 아닌 거고요. 음, 저의 감성에서는 계절적으로 봤을 때 이 계절에는 이게 좋다, 저 계절에는 이게 좋다 라는 기준점이 생겨서 그래서 말씀드렸습니다. 기차 오렌지 플로럴도 넣었고요. 은방울꽃, 마지막으로 어, 두 번 넣을 뻔했다. 지금 넣는 거는 일랑일랑이에요. 그리고 시나몬, 이렇게 해서 middle note도 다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top note, citron, 그 다음에 리슬링, 리슬링까지 다 넣었고요. 마지막으로 클로브 정향을 넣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넘칠 때까지 넣었는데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향수가 완성되었습니다.